혹시 롤모델이나 혹시 라이벌이 있으신지
어, 저는 항상 롤모델을 나훈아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저는 노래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저의 이야기를 노래로 만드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나훈아 선생님 보면 남녀노소 그리고 어린 친구들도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. 저도 정말 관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노래를 할 거기 때문에 그 전까지 저의 이야기를 많이 내놓고 싶고 어, 노래를 끝까지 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언제나 변치 않는 목소리로 칠십 대가 되셔도 노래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, 나도 내 목을 많이 아끼면서 내 목소리를 사랑해 주시는 팬분들에게 절대 실망시키지 않는 목소리로 끝까지 노래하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갑작스럽게 돌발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나훈아 선생님 노래 한 소절만 간단하게.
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. 감사합니다.
<laughs> 정말 한 소절 했습니다. 정말 한 소절 했어요.
어, 저는 말을 좀 잘 듣는 편이어서 사회자분의 말 그대로.
<laughs> 아, 좋습니다. 근데 바로 이게 뭐 다른 사람들은 제가 어, 조금 쭈삣쭈삣하는데 바로 그냥 내가 왜. <laughs> 자, 그리고 라이벌에 대해서는 이야기를.
어, 라이벌이라고 말하면 조금 걱정이긴 하지만 사실 임영웅 씨가 지금 대한민국의 최고의 스타가 됐지 않습니까? 제가 삼 년 전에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영웅 씨가 세 번째 오 승, 그리고 제가 여섯 번째 오 승이어서 같이 공연도 많이 하고 무대도 정말 많이 섰었거든요. 밥도 같이 많이 먹고 그때는 정말 형 동생으로 이렇게 지내다가 너무나 잘된 모습을 보면서 진짜 응원도 하면서 내심 부러운 마음도 있었습니다. 그때 당시에도 영웅 씨가 먼저 오 승을 했고 음, 제가 그 다음에 오 승을 했으니 어, 미스터 트롯에서 좋은 성적을 영웅 씨가 거뒀으니 이제는 제 차례다라고 생각하고 많은 분들이 국민 가수가 되길 바라는 그 팬분들의 응원을 꼭 올해 이뤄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꼭 선의의 경쟁자가 한번 돼보고 싶어요. 이름이 영웅이잖아요. 대한민국의 영웅이 나왔으니까 이젠 대한민국의 천재가 나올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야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, 와, 말씀을 또 너무 잘해요, 그렇죠?